해볼 컨텐츠가 소리를 지르면 영상이 끝납니다를 해볼 거예요. 그리고 뭐더라? 뭐더라? 암튼 저 점프 점프 바람이라고 계속 떠요. 우와, 나 죽을 뻔했다. 이건 소리 지른 거 아니죠? 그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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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다. 저 그리고 제 자켓 만들고 싶어서 자켓 그리고 있는데 다음 쇼츠 영상에 올릴게요. 쇼츠 영상 좀 봐주세요. 아, 맞다. 그리고 저 금모타에 월홉을 회오리로 하는 거 있는데 그것도 다음 쇼츠에 올릴게요. 아, 그리고 금모타 영상도 또 찍어야겠다. 지금 제가 예약해둔 게 많이 있죠? 지금 저 어제 볼펜으로 자켓 그렸는데 4가지를 그렸거든요. 하나는 그냥 뭔가 멜빵 치마 입는 귀여운 소녀 같은 컨셉이고, 두 번째는 뭔가 일진? 일진은 아니고 뭔가 힙한 컨셉이고요. 세 번째는 뭐더라? 저도 기억이 잠만 안 나요. 기억 좀 되찾고 올게요. 기억이 일단 귀여운 컨셉이었는데 잠깐 저 보고 올게요. 잠깐 뭐지? 아, 청순한 컨셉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은 진짜 제 다람쥐처럼 다람다람한 귀여운 갈색깔 컨셉이에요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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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주게. 근데 진짜 요즘 올릴 게 없어서 로블록스 한다는 건 안 비밀입니다. 진짜 할 게 없어요. 점프하고 점프. 오, 좋았어. 오. 나. 이게 조심해야 돼요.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. 탈락했죠? 근데 소리는 안 질렀습니다. 그런데 이거 쇼츠가 아니라 영상으로 그냥 올라가겠는데? 헤헤. 오늘 목표는 저 보라색, 연두색, 보라색이나 연두색까지 가볼게요. 만약에 계속 떨어진다면 연두색까지 갈 거고, 잘하면은 보라색까지, 찐보까지 갈 겁니다. 저 찐보가 아니라 그냥 보구나. 핫둘. 여기 치일 수도 있어요. 조심해야 돼. 피가 안 될 수밖에 없어. 제발. 이거 소리 지른 거 아닙니다. 아, 제발. 제발. 부탁드립니다. 신이시여. 오, 이건 소리 지른 거 안다? 아니에요? 아니에요. 진짜로. 허, 저, 점프. 아, 좋았다. 저 방금 그거 소리 지른 거 아니에요. 그냥 말한 거예요. 오, 사요나라 했다. 다시 왔죠? 다음에는 얼공 영상도 돌아와 볼까요? 근데 엄마가 얼공하지 말래가지고 무슨 먹방? 이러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것도 못하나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오, 금못타. 저 이거 못 깨면 금쪽이거든요. 그래서 깨야 할 것 같아요. 어? 떨어졌다. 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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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 하고 다시 도착했습니다. 도착. 오, 쉽게 간다고 생각하는 순간 떨어졌네. 아, 진짜. 그래도 소리를 지르지 않아서 다행이에요. 자, 다행이다. 뭐다. <clears throat> 저 나중에 언니랑 그거 하려고. 마리오 카트 게임 하려고요. 저 요즘 똥락하는 중이거든요. 제발 좀 도와주세요. 지금 저 요즘 똥락하고 있어서 너무 슬픕니다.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안 보시는 이유가 로블록스로 해서 그런가요? 아니면 무편집으로 해서 그런가요? 아, 맞다. 그리고 여러분, 저 편집을 안 하는 이유가 귀찮아서 안 하는 거는 안 비밀입니다. 귀찮아요. 그래가지고 안 하는데, 그리고 저 시간 제한이 있어서 그 뭐지? 그 편집하는 것도 시간으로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시간이 너무 제 핸드폰 시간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무편집으로 하는 건데 귀찮기도 하고, 아무튼 그래서 이해 부탁드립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안 보시더라고요. 쇼츠는 가끔씩 뜨면 보는데 그냥 영상을 아예 완전 안 보시는 분들이 있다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제 친구가 보더라고요, 그걸. 그래서 너무 웃긴다. 아니, 여러분들이 안 보시고, 아니, 다룽이들이 안 보시고 내 친구들만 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당황했습니다, 그때. 다음에는 제발 구독자 늘어나라. 요즘에는 그 뭐지? 그 좋아요도 안 눌러주네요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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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주자. <clears throat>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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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오, 도착했다. 뭐죠?